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요거 어, 이름이 야곱세니금. 요거 이렇게 늘어지는 건데요. 그래서 한번 여기 제가 만들었던 거 매달아 놓을 수 있는 걸이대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. <laughs> 얘는 흙을 털 때, 며칠 전에 털을 때 여기 어디더라? 여기, 여기 똑 부러졌어요. 여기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대로 이렇게 지금 말라 있고요. 여기다가 심어줄게요. 제일 밑에는 이제 이 깔망이 잘 안 돼서 여기 <laughs> 양파망을 깔았고요. 좁아서 구멍이 작아서 이거 이렇게 했고, 여기에다가 이제 흙 배합한 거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얘가 뿌리가 워낙 약해서 짧고, 그래서 요 정도에서 얘가 지금 여기도 세고가 있어서 좀 깊이 넣지도 못해요. 조심스럽네요. 또 막 얘네들이 떨어질까봐. 이 정도에서 얘도 얘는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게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좀 늘어지게 키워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, 분갈이하기가 참 애매한 저기네요. 위치가. 이렇게 살짝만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세구가 덮이면은 못 나올까 봐요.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조심스럽. 어, 얘가 길어서 또 빠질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살짝 눌러서 수저로 이렇게 좀 살짝 메꾸고요. 좀 무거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가 뿌리가 완전히 밑으로 내려가면서 자리 잡힐 때까지 하려면은 여기 이게 왜 말랐나? 굵은 마사토로 좀 무게감 있게 여기만 안 덮이게 해서 조금만 덮어줄게요. 그래야 얘네들이 안 넘어질 것 같아요. 빠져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좀 무겁게. 이게 마사토는 이게 그 역할도 하더라고요. 눌러주는 역할. <laughs> 깊지 않으면 빠져나올 수가 있어서.
오, 들어간다. 됐고요. 이런 화분은 매다는 그 뭐 뭐지 그거? 늘어지는 화초나 늘어지는 오래된 거, 이제 묵은둥이 그런 거 심으면 예뻐요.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게 금은 색깔은 많진 않지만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어서 금이라네요. <laughs> 금, 끈만 조금씩 들어있죠. 야곱세니금. 금이면 괜히 좋잖아요, 기분이. <laughs> 금 색깔이 예쁘고 귀하고 그래서 돌연변이로 생기는 거라서 이렇게 했고요. 얘도 잘 매달아 놓고 키워보겠습니다. 이제 스텐 선반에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. 잘 키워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제 유튜브 좋아요, 댓글 감사드리고요. 제가요 좀 많이 답글이 밀려 있어요. 몇 날 며칠인지 기억도 안 나요. 그렇지만 열심히 나름대로 시간 날 때마다 짬짬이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